사람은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누군가의 길잡이가 되고 싶어 합니다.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조금 더 오래 살아온 사람으로서 경험을 나누고 조언을 해주려 하죠. 그런데 그 조언이 상대방에게는 내 방식대로 살아라는 강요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. 이런 일은 자녀와의 관계에서 자주 일어나죠. 부모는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지만 자녀는 그것을 간섭이나 통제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. 물론 기성세대의 경험이 도움이 되겠지만 그 경험을 답처럼 내밀기보다는 아이들이 자신만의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게 진짜 어른의 몫 아닐까요? 오늘 아침 말보다 먼저 귀를 여는 어른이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. 지금 우리 곁에 있는 가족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.